여러분, 탄소 바닥난방 전문 시공업체 하이하우징을 아시나요? 저희 회사는 2018년 설립된 회사로 시공 건수는 무려 1000여 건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를 맞아 시공업계도 위기를 봉착했고 하이하우징도 예외는 아닌데요. 위기 극복을 위해서는 무조건 시공을 따내는 게 우선이죠. 열혈 직원 3명이 진격 설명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이들은 시공을 따낼 수 있을까요? 단 한 건의 시공이라도 더 따내기 위한 쓰리데리즈의 고군분투기. 초특급 리얼 하드코어 밥벌이 블록버스터. 아무튼 시공 지금 시작합니다. 드디어 하이하우징 설명회 날. 일찍부터 출근한 하이하우징 열혈사원 쓰리데리즈. 그들을 소개합니다. 우선 저 송유정 대리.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하우징 입사 2년차 송유정 대리입니다.
취미는 뭐예요?
취미는 대표님 앞이니까 편하게 말을 하자면은 일하는 거예요. <laughs>
아주 좋은 취미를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김지윤 대리.
안녕하세요. 입사 2년차 하이하우징의 카리스마 김대리입니다.
하이하우징은 나한테 어떤 존재인가요?
하이하우징은 나한테 책 같은 존재다. 영감을 많이 주는 그거를 생각해서 저한테 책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유영식 대리.
입사 2년차 하이하우징 젊은 피 유영식 대리입니다.
취미가 뭐예요?
취미 같은 경우는 시공이 취미예요.
정말 취미예요?
아, 당연하죠.
여자친구 있어요?
아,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
아, 그런 것까지.
혹시 이거 챙겨야 돼요?
챙겨야 되지 않을까요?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몇 개 챙겨야 돼요?
한 20개 정도?
유씨야, 지금 시간 없어요. 빨리 가야 돼요. 영식 씨 빨리.
폭풍처럼 다가오는 그 사나이, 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
영화 포스터가 따로 없죠? 떨려.
언제 봐도 매력있네 그 사나이.
대표님 전화 왔다. 네, 대표님.
대리님들 출발했죠?
네.
떨지 말고 잘할 수 있어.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냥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고 잘하고 와요.
예요?
네.
벌써 다들 오셨는데 쓰리데리즈는 뭐 하는 걸까요?
떨린데 누가 먼저 해요?
뭐 나이순이 제일 좋죠.
이럴 때 만나니 순이래.
아, 그럼 가위바위보 할까요?
그래.
네, 가위바위보 해요.
저희는 진짜 가위바위보로 했어요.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
나이스.
<laughs> 완전 못해 가위바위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드디어 순서가 정해졌습니다.
와, 마지막이래. 진짜 다행이다. 와.
마지막에 더 힘든 거 아시죠?
사실은 2주 전부터 설명회 맹 연습을 한 쓰리데리즈.
일단 저희 회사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탄소섬유를
영씨, 여기서 담배 피면 안 돼요.
아, 담배 아닌데 탄수인데.
그렇구나.
임시 뭐예요? 불도 안 켜고.
과연 연습대로 잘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하이하우징의 대리 송유정입니다. 저희 회사는 탄소 발열체를 사용해서 난방을 시공하는 회사예요. 지금 전기 난방 중에 전기 판넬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전기 판넬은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얇은 전선으로 발열을 해서 이제 난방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탄소 난방은 이렇게 전선 대신 탄소 발열체를 사용해서 난방을 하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제 탄소 섬유에 대해서 잘 모르시잖아요. 저기 그 현수막에 우분라켓의 자존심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네, 우븐이 탄소 섬유를 가로 세로로 엮어가지고 원단을 만드는 방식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시는 배드민턴 라켓도 탄소로 만들어진 게 있는 거죠. 탄소는 그래서 21세기 꿈의 신소재라고도 불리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탄소 섬유가 난방에 적용이 되었을 때 어떤 장점이 있는지, 첫 번째 장점은 건강에 좋다는 점이에요. 원적외선이 나와서 건강한 난방을 할 수 있다는 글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탄소 섬유는 숯 성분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숯의 좋은 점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공기 정화에도 좋고 습도 조절에도 좋고 악취 제거에도 좋고 음이온을 방출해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또 원적외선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숯이 치약이나 피부관리, 수팩 같은 것도 많이 있잖아요. 음료수에도 들어가고 이제 정수기 물 정화용까지 다양한 분야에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근데 진짜 잘 들으시는데?
유영 씨 말 잘하네.
두 번째 매력은 고열 전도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나온 물질 중에서 이제 열 전도가 가장 높은 순위가 다이아몬드였는데 탄소 소재는 다이아몬드의 약 2배의 열 전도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난방보다 빠르게 난방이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난방은 이제 열 전도가 낮아서 바닥만 따뜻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히터를 같이 사용하시고 계신데요. 히터가 주변에 습기나 산소를 빼앗아서 열을 발산을 하기 때문에 건조하기도 하고, 근데 저희 탄소 섬유 난방은 공기까지 따뜻하게 데워줍니다. 그래서 따뜻하고 난방비도 절감할 수 있어서 난방의 최적이에요. 다른 제품하고 저희 하이하우징의 탄소 섬유는 달라요. 탄소 섬유는 절대 불에 타지 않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밖에 이 피복재도 불에 타지 않아요.
이건 350도까지 가능해요, 이건. 피복재 같은 경우.
시중에 이제 탄소 난방이라고 하면서 유통되고 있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일반 실에 그냥 탄소 가루만 묻힌 거예요. 탄소 함유량이 낮아서 불로 태우면은 이렇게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탄소진흥원도 여기에 소속돼 있고 효성그룹 되게 유명하고 요즘에 주가도 엄청 폭등하고 있는 탄소 때문에 거기에 탄소하고 좀 연관성이 있는 거죠. 여기 회사가 요즘에 주가 막 장난 아니고 탄소 기술이 엄청 부각돼가지고.
저희가 효성의 탄소 섬유를 사용을 해요. 저희가 또 탄소 기술 융합원에 입주해 있거든요. 또 탄소 난방의 장점이 하나 더 있어요. 난방비 절감되는 부분하고 이제 전기세 관련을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유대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하우징 유대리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유대리 차례.
앞에 설명해 주셨던 송 대리님이 약간 좀 길고 그래가지고 약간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빨리 하고 이제 뒤에 이제 김 대리님한테 이제 넘겨드릴게요. 그 카탈로그 보시면 저희 탄소섬유 난방이 타 제품보다 이제 이렇게 싸다는 게 딱 거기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상가나 지금 모텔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 이제 주택 누진세가 있잖아요. 이 누진세 있는 곳은 크게는 안 되고 작은 방이나 이제 아니면 세컨 하우스 같은 데서 사용되고 지금 있어요. 다음에 이제 김 대리님한테 설명드릴게요.
지금 장점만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이 탄소에 관한 단점은 없는가요?
예, 예. 단점이요? 금액이 평균보다 조금 높긴 해요. 예. 네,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 김대리, 과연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하이하우징의 김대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공 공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탄소섬유 난방 중에 세 가지 공법이 있어요. 이제 건식 시공, 습식 시공, 커팅 시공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습식 시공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 시멘트를 열을 가열을 하면은 온기가 오랫동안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습식 시공 같은 경우는 일반 상가들이나 이런 데 말고 오랫동안 거주하는 공간에서 적합한 시공 공법이거든요. 그렇게 돼 있고, 두 번째로는 커팅 시공인데, 커팅 시공은 오직 하이하우징에서만 시공하는 공법이거든요. 이게 최신 공법이에요. 어디에서도 할 수 없는 시공 공법이거든요. 기존 시멘트가 있잖아요. 바닥에 홈을 파서 바닥에다가 탄소 섬유를 심는 건데, 특장점은 이제 견고한 바닥을 만들 수 있어서 울렁거림이나 이런 게 존재하지가 않으니까 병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좀 무거운 의료 장비들이나 있잖아요. 탄소 섬유를 눌리면은 탄소 섬유가 이제 다치고 막 그러니까 오래 쓸 수 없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커팅 시공을 하게 되면 그럴 일이 절대 없는 게 일단 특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건식 시공이 있는데, 기존 바닥면에 그냥 탄소섬유 난방을 시공을 하는 거예요. 밑에다가 단열재를 깔고 탄소섬유를 심고 장판이나 이제 마감을 해서 사용하는 건식 난방인데, 열이 진짜 빨리 올라와요. 30초만 기다려도 그냥 온도가 그냥 계속 올라오니까 자주 외출하시는 현대인분들한테 아주 적합한 시공 공법입니다. 혹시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
반영구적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기간이, 유효 기간이 뭐 어느 정도 정해진 건 있나요?
네. 네. 좀 낮은 단계로 그냥 충분히 따뜻할 수 있는 온도로 계속 사용하시면 절대 고장날 일은 없어요. 네.
만약에 고장나면 어떻게 해요?
고장나면은 저희가 AS를 1년까지는 가능한데,
중에서 가장 저렴한.
저렴한 거는 이제 습식 시공이 제일 저렴해요. 습식 시공은 이제 평당 15만 원씩 받고 있고요. 커팅 시공은 평당 18만 원 이렇게 받고 있고, 건식 시공은 이제 자재가 많기 때문에 이제 평당 19만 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네네.
친구가 조금 안 좋거든요. 혼자 살고.
아, 네네.
혜택이 있어요?
대표님의 역량이 있죠. 네. <laughs> 참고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판넬이 조금 이게 잘 돼 있어가지고 충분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수고했어요. 수고, 수고.
오늘 저 잘했나요? 못했나요?
안 들었어요.
어? 아, <laughs> 충격.
저 뭐라고 했는지 기억도 안 나.
역시 서로에겐 관심 없는 쓰리데리즈.
왜요? 한잔해요.
아유, 혼자 먹어요.
아, 먹고 있는데, 씨.
아, 같이 먹어야지. 아. 아, 근데 진짜 아까 회원분들 관심이 많으시던데 의뢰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아까 앞에 앉아 계셨던 분은 전화 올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도 들어올 것 같아요.
우리의 인센티브를 위해서 <laughs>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치, 옷 한 번씩 맞춰야죠.
네. <laughs> 인센티브 위해 한번 화이팅 하죠.
그래요.
자, 인센티브 위해 화이팅!
인센티브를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